막 긁고 피가 날 때까지 <laughs> 긁고요.
내가 이 자식을 낳아가지고 평생 이런 병을 갖고 간다는 거.
너무너무 가려워서 잠도 못 자고.
간질간질 참을 수 없는 가려움증. 긁고 또 긁어도 시원함은 잠시뿐인데요. 피가 나고 진물이 나도 멈추기 힘듭니다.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다양한 질환들, 원인에 따라 증상에 따라 맞춤 치료로 피부 면역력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한데요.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가려움증의 해법, 한방 피부과 전문의 신상호 원장과 함께 17년 전 제왕절개로 아이를 낳은 뒤부터 가려움증이 생겼다는 김나연 씨. 두드러기와 피부 묘기증이 심한 상태였습니다.
잠을 못 잘 정도죠. 너무 긁으면은 피부 모기장이라고 툭툭 튀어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막 찬물에 샤워하고 또 피부과에서 주는 연고를 온몸에 바르고, 그래도 한 번 긁기 시작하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가렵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간지럽다 하여튼 잠을 못 잘 정도로 가려웠어요. 이렇게 하다가 온몸이 진짜 불이 타오르는 것처럼 그렇게 심할 때도 있었어요.
장기간 피부과 치료를 받다 보니 몸이 붓고 체중이 증가하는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나타났습니다.
예, 없었던 거 말고는 별로 없었다고
그래서 약을 중지하고 한방으로 치료하기로 마음먹었죠.
그 묘기증이 그냥 이렇게 좀 끌끌 정도 돼야 올라오는 사람이 있는데 지금 다른 분들보다 좀 심한 편이거든요. 막 끓는 것까지 아닌데도 다이고 이렇게 좀 요 정도 끓기고 해도 올라오시는 거, 그거는 피부 묘기증 중에서도 조금 심한 거거든요. 진단을 해보면 더위를 많이 느끼세요. 그 열도 많으시고 스스로도 열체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한편으로는 손하고 발이 굉장히 차십니다. 완전히 이제 열기와 한기가, 냉기가 이제 분리가 돼가지고 조화가 전혀 되지 않는 좀 그런 상태셨고, 특정 음식들에 굉장히 그 알레르기 증상들이 심하게 나타나셨습니다. 밀가루라든가 고등어라든가 이제 몇몇 음식을 드시면은 두드러기와 가려움증 증상들이 굉장히 심해지는 특징이 있으셨습니다.
한 달 반째 치료 중인데요. 가려움증 지속 시간과 두드러기 발생 횟수가 줄었습니다.
약침 치료하고 저 침 치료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약침 치료는 아주 굉장히 다양한 약침들을 사용하는데, 기본적으로 청열 해독 효과가 있는, 청열 해독이란 말은 열독을 없애주고 피부를 시원하게 해준다는 뜻이거든요. 이제 그런 황련이라든가 황금이라든가 황백치자 같은 약재들이 포함된 약침을 쓰기도 하고요. 또 어떤 면역적인 문제를 봐주거나 건조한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포도약침이라든가 자하거 약침이라든가 그런 다양한 약침들을 치료에 사용하게 됩니다.
잠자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잠자는 게 잘 되면, 제가 사실 잠을 잘 못 자서 여기 왔거든요. 잠을 잘 잘 수 있으니까 좋죠. 가려움이 좀 사라지니까.
신상호 원장은 바쁜 중에도 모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학생들이 참관 수업을 나왔습니다. 환자를 대하고 치료하는 모습을 놓칠세라 유심히 살피며 배우려고 노력 중입니다.
환자를 대하는 모습을 보니까 학교에서 그냥 글로만 배우는 것과는 달리 환자를 그렇게 성심성의껏 치료하시고 환자를 대하는 태도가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고요. 오히려 글로 배우는 공부보다는 이렇게 직접 보면서 환자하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이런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양한 피부 질환의 원인 치료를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신상호 원장. 피부 질환에 관련된 논문을 꾸준히 발표하며 치료 효과를 객관적으로 증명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한의사 전문의에 대해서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한의학에도 어떤 피부 치료를 중점적으로 하는 그런 이제 피부를 전공한 전문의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피부 질환이 있을 때 그 부위에 뭐 침을 놓는다든가 해당 부위에 뭔가를 발라준다든가, 이제 물론 그런 외치 방법도 있겠지만 어떤 내과적인 부분들, 체질적인 부분들, 이제 면역적인 부분들, 이제 그런 내적인 부분들까지 함께 고려해서 피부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